네, 멜로님부터. 최근 시합 없죠. 어, 이제 첫, 첫 판입니다. 저는 이제 부계정 첫 판이고요. 멜로님을 데리고 한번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잘 잡혔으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출장. 공격하라.
음, 녹화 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아, 멜로님 빨리 와.
여우 무시하냐? 이래봬도 육식동물이거든.
어, 멜로님 튕겼으면 빨리 오세요. 어머, 얘들 때려주잖아. 아, 네, 이제 빼라. 어, 빼, 빼, 빼.
후퇴하라.
빼도 돼. 감사합니다.
공격하라.
하하, 멜로님 이거 첫 판부터 이러기입니까? 네? 어, 들어오셨다. 멜로님은 여기 가세요, 여기.
즉각 즉결.
아니다, 멜로님 top 가세요, top. Top, top, top.
즉각 즉결.
멜로님, top. 음, top 가, top 가. 아, 일로 오지 말고.
즉각 즉결.
아, 가요! 가라고! 아, 이 사람 뭐해? 저 멜로님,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어, 정글 방해하시면 곤란해요.
즉각 즉결.
아니, 이분 뭐해? 아, 참. 이분 뭐하시죠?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후퇴하라.
아, 멜로님, 가! 제발! 빨리 가줘!
후퇴하라.
아, 이거 완전 민폐인데? 어.
즉각 즉결.
와, 이거 갑자기 해줄 마음이 이렇게 많이 없어지고 있어. 아, 뭐 하는 거야, 멜로님. 조작이 이렇게. 아무리 그렇도 그렇지. 잡아, 이거. 아, 이거 궁만 있었으면 잡았을 텐데, 아깝네요. 지금 약간 들어올 것 같거든?
나한테 찍혔어.
음.
이건 어때?
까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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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빼, 빼, 빼.
후퇴하라.
어. 보신가, 모르겠어. 왜 저러지, 갑자기? 원래 저런 분이셨나? 어. 약간, 저분은 게임을 안 해, 멜로님이. 어, 저분이 게임을 안 해요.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하나, 둘, 셋, 넷. 터트리고. 저분이 게임을 안 하는데?
나한테 찍혔어.
도망가자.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아, 저분 게임을 안 해. 저 멜론님, 지금 게임할 상황이 아닌데, 이렇게 해버리면 어떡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반응식 욕하잖아. 근데 욕은, 저건 욕을 먹어야 돼. 욕을 먹어야 하긴 해. 아, 멜론님, 지금 게임할 환경이 아닌데 이걸 하자고 하면, 한다고 하면 어떡해요.
이리님이 돌아오셨다.
아니요, 이제 다음 판에 또 새로운 분 뽑을 거예요. 와이파이 문제 걸린다고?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한 명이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무리 브론즈여도 좀 힘들 텐데.
어딜 가시나?
어. 아무리 브론즈여도 좀 힘들 텐데. 그거를 게임 시작하기 전에 해결을 하고 이제 했어야지.
이번에 한 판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이거는 그냥 저한테 뿐만이 아니고 지금 사람들한테 다 민폐야. 어. 에이, 안 좋은데. 이거는 다 민폐. 아까 반응식도 욕하는 거 보셨죠? 음. 아! 나도 강타 눌렀는데! 아씨.
나더니
짜증나네. 야, 이거 설마 못 이기냐, 이거? 하하. 저거 I가 아니고 L이에요. 반응식 도망가! 아이고.
사망했습니다.
문판 빡게임 해야겠는데? 어. 참고로 저는 이제 피닉시, 아, 피닉시랜다.
피닉님이 돌아오셨다.
<laughs> 피닉시래. 어, 피닉이 주캐릭이 아니고, 저는 이제 원래 크릭시나 약간 이런 메이지 같은 캐릭터들이 주캐릭이라, 네, 이해를 바랍니다. 그냥 딱 일 인분, 일 인분 한 일 인, 일 점 오 인분 약간 그렇게 하는 그거라. 일단 저 반항싱은 잡으러 갈게요, 제가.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폭풍의 망치!
야, crest 왜 올라오냐, 얘는. 미드, 미드 막아라, 미드, 얘들아. Mid, mid, mid. 어, 미드 좀 막아줘. 아, 미드 좀 막아라, 친구들아! 아, 미드 아무도 안 막네.
여우 무시하냐?
아니, bottom 뭐야, 쟤네.
이래봬도 육식동물이거든.
아니야, 버려, 그냥. 아우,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잡아라, 이거. 아하. 어, 아니야. 들어와. 아, 잡았다, 이거는. 저거는 잡았다. 어. 잘해, 잘했어. L이에요, 소문자로. 네, 소문자 L입니다.
켰어.
그냥 오더고 뭐고 그냥, 그냥 다 지들 맘대로 하는구나. 역시 브론즈구만. 어? 그냥 오더 따라할 거 뭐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다 자기 맘대로 하는 거라서 굉장히 좀 그러네요.
따라온다는 말씀.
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얘들아, 미드 좀 막아라. 어, 미드 좀 막아봐. 내가 지금 피가 없어서 미드 막기가 좀 빡센, 애매한데. 아, 줘야겠다, 저거는. 저건 줄게요, 그냥. 어제 저거 못 막아.
파괴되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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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에
설마 이거를? 이걸 이렇게 진다고? 아니야, 아직 지지 않았어. 음. 이거는 아직 해발의 피야.
어딜 가냐?
나는 아직 나가야 할 그게 더 많이 남았다고. 어, 정직님 어서오세요. 내가 아직 나가야 할 그게 아직 많이 남아있어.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좀 제대로 되는, 제대로 된 친구가 한 명이라도 없을까? 어, 아이고. 아, 망했죠. 크레스트 궁 없나? 아, 궁도 없네. 아유, 이거 진 거 같은데?
너무 무시하냐? 이래봬도 육십
아, 이거 내가 어떻게, 혼자 어떻게 해주지? 어.
이건 어때?
아하. 업고 가기가 정말 힘들구나. 음, 음, 욕 나온다, 좀 있으면. 근데 반헬싱이 지금 입을 너무 오지게 털고 있는데, 제가 그렇게 잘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쟤도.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어. 어디를 먹으려고. 아! 먹혔어! 아! 아, 반헬싱 저 똥쟁이 같은 놈이. 안녕.
폭풍의 망치!
야, 좀 와라, 반헬싱아. 잡았죠? 아, 이거 근데 욕 먹어야 되는데, 우리.
드래곤을 향해
아, 근데 멜로님, 멜로님은 일반 게임부터 다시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파워를 이긴다고!
어. 멜로님은 일단 일반 게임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랭게임을 지금 돌릴 게 아닌 것 같아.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저 엠가나도 그렇고, 지금 랭게임을 돌릴 만한 그게 안 돼. 보니까. 하하. 지금 랭게임을 하면 안 돼요. 아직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이번에 제대로 할지는 네 능력에 달렸어.
어. 일반 게임을 좀 더 해서 약간 이제 경험을 좀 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나한테 찍혔어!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일단은 그 멱살 잡고 캐리를 해야 되는데.
이건 어때?
앞점, 앞, 앞돌진?
어디 갔나?
어디로 온가?
꼬리가 길면 나더니.
반헬싱, 바, 반헬싱 오이. 이거 뭐 호응이 없으니 이거. 멜론님, 아니, 이분은 그냥 아예 게임을 안 해. 어, 멜론님은 그냥 일반 게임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욕하지 마세요. 제가 언제 욕을 했어요? 욕한 적도 없는데. 음. 난 욕한 적이 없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님들, 싸울 땐, 아니, 님들, 싸울 땐 좀 싸워요. 너무 사려요, 애들이. 맵을 안 보고 너무 사려요. 음. 따라다라단 따단 따라다라단. 일 대일이나 이런 거는 지진 않는데 다대다 싸우면 이길 수가 없네.
여우 무시하냐?
아, 버터 안 오나? 아, 안 오네.
이래봬도 식동물이거든.
킬 좀 먹으려 했는데. 이건 그냥 뭐 게임을 안 하, 안 하는 수준이라서 뭐 너 어떻게 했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지금 최대한 해보긴 했, 해보긴 할 텐데 이건 거의 게임을 안 하는 수준이라
헤이!
제가 어떻게 하면 해드릴 수가 없나, 없네요. 음.
뭘 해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더블 플레이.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어휴, 그래도 많이 잡았다. 어. <laughs> 반헬싱이 게임하지 말래. 어. 우리 반헬싱이 멜론님 보고 게임하지 말래요. 일단 조금씩 해보자. 어, 이길 수는 있으니까 조금씩은 해봅시다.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우 무시하냐?
아, 아.
이래봬도 식동물이거든.
와!
꼬리가 길면
아, 저거를 못 잡네. 어, 아, 잡는 건데. 아, 부시 때문에 못 잡았어. 부시 때문에. 골드 이는 지금 못해요. 네. 아니, 얘, 얘들아. 얘들아, 이길 수 있어. 어, 아직, 아직 진 거 아니야. 어, 좋은 개쎄. 아, 근데 이러면은 진 거 같다. 어. 아, 근데 게임 좀 해. 어, 멜론님, 게임 좀 하세요. 왜 안 해, 게임을. 게임 좀 해. 그냥 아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리님이 돌아오셨다.
게임을 아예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거든? 어. 게임을 아예 안 하는 거는 좀 그런데. 잡았죠, 일단.
게임 아예 안 하는 거 좀 심각한데. 어메. 게임을 하긴 해야지. 그래도 하고 있는데 나도 지금 아 정말 어떻게 해줄 게 없네. 흠, 부삼이요? 네, 부삼은 되는데 이거 완전 헬인데, 그냥 헬파티인데요? 저렇게 멜로님처럼 게임, 그러니까 네트워크 환경이나 이런 게 좀 원활하지 않은 분들은 웬만하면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민폐야, 근데. 어, 너무 민폐라서.
어딜 가시나?
아, 진짜. 아, 이거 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딜이 부족하다. 어허? 아, 아니, 그래도 일 인분 어느 정도는 해야지 내가 뭘 해주는데 솔직히 지금 봐라. 아이고, 어떻게 되나 이거를. 아, 이길 수 있는 거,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얘, 저기 버터랑 조은이랑 막 많아가지고 애매해. 음. 아, 그래도 못하고 잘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게임을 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신청하지 마세요. 어, 게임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닌데 그냥 방송이나 좀 타보려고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좀, 빠, 어, 좀 빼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민폐야, 근데. 이거는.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도 너무 민폐야. 아, 지금 얘는 이거 먹는데? Nice! Nice, nice, nice! 일로와, 씨. 일로 오거라! 죽어라, 임마! 어휴. 도와주라, 얘들아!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살아라! 살아라, 호이! 아, 아, 엠가나! 얘들아, 이기자, 이길 수 있어. 내가 버터까, 아, 버터랜 다카까지 스트레했잖아. 잡아, 잡아, 잡아. 와! 힐을, 힐을, 나이스! 엠가나까지, 엠가나까지. 아, 스킬 샷 좀 아쉽지만, 이길 수 있다. 신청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들 저한테 친추만 주시면 됩니다. 친추만. 네, 친추만 주시면 돼요. 친추만. 이길 수 있다. 그래, 이길 수 있어, 얘들아. 멘탈 잡고. 근데 제가 멜로님한테 뭐라 뭐라 하는 거는 이거는 솔직히 분위기상 어쩔 수가 없어요. 어, 게임할 수 있는 상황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방송 컨텐츠를 신청했다는 거는 방송적이나 이런 거에서는 정말 타격이 크기 때문에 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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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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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딜이, 딜이 세다?
님이 돌아오셨.
어, 부술 건 부수고 말 건 말고. 이길 수 있어. 나이스! 얘들아, 빼라, 빼라, 빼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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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홈마검 나왔죠. 일단 풀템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해보자. 내가 그래도 어 멘탈 딱 우리 팀 다 잡아버리고 하니까 다크까지, 다크까지 뺏어서 지금 전세 역전 됐거든요?
나한테 찍혔어.
사실상? 어, 이 정도면 전세 역전이야 거의. 제가 용 먹어주고요. 그래도 지금 나 혼자 해야 되는 상황이라 좀 어쩔 수가 없다.
어디 가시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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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응, 바이. 아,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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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내 거다 임마. 일로와! 안녕! 제발! 아, 안녕! 아! One, two, three! 방! 아, 조은 안 죽네. 아, 개 아깝다, 이거. 얘들아, 가라. 가라. 지금 bottom 좋아. 아, 아깝다. 굉장히 아까운데? 어. 아니, 참고로 여러분들 부계정 하시는 분들은 안 받아요. 네, 부계정 안 받습니다. 현지인 분들만 받아요. 부계정 안 받아요. 부계정은 직접 올리세요. 뭘 굳이 버스를 뭐하러 타. 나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그러니까 말이 버스인 거지. 이제 티어 올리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라서 어, 웬만하면 이제 자기가 올리, 자기 힘으로 올릴 수 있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신청하지 마세요. 룬, 안, 룬 없어. 룬, 치명타 룬 몇 개밖에 없어. 한 세 개인가 있나? 어, 이건 근데 한타 제대로 하면 이긴다. 한타 제대로 하면 이겨.
피닉님이 돌아오셨다.
한타 제대로 하면 이기고, 이거, 그리고 아마 신발을 팔고, 가엔을 하나 올려야겠어. 아! 망했다. 어, 신발 하나 팔고, 가엔을 올립시다. 가엔을. 아이고, 저렇게 잘리면 안 되는데. 아, 얘들아. 아, 망했어요. 아, 얘들아, 이러면 어떡해. 아, 뭐하니?
꼬리가 길면
어? 저렇게 대놓고 나가 있으면 어떡해. 아, 야, 집을 지켜 크레스트 뭐해? 어. 아, 답답하네, 진짜. 어. 어, 멜로님, 스킬 샷만 좀, 스킬 샷만. 그래, 좋아, 좋아. 잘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백을은 버스요. 지금 백을 제가 버스 타러 계정이 지금 없어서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 티어 계정 지금 제가 네 개가 있는데, 근데 지금 제가 게임을 안 해놓, 안 해, 안 해서 이제 티어를 그냥 떨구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어. 너무 힘든데? 네, 아하. 괜찮아. 이거, 혼자 다, 혼자 다니지만 않으면 돼.
피닉님이 돌아오셨다.
음, 혼자 다니지만 않으면 되고.
얘들아, 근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이게 운영을, 운영이 안 되니까 답이 없, 답답하네. 이거 그냥 부활의 갑 갈게요.
이번에 한칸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팔고. 얘들아, 빼! 어. 어, 뭐야! 소다!
폭풍의 망치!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잡을 수가 없네. 불안한데? 아, 라인, 라인은 좀 안 좋은 것 같아.
즉각 즉결.
배그를 몇 시에 하나요? 모르겠어요. 랜덤입니다. 그냥 제가 갑자기 배그를 하고 싶으면 배그를 하는 거예요. 애들 어디 갔냐? 저기 있네. 안녕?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안녕? 아야. 얘들아, 뭐야? 아, 후퇴 말고. 아, 또 반열심 욕심 부리고 저거 먹으러 가네요. 어. 지금 근데 딜이, 아, 근데 딜이 우리가 너무 없다. 라인이 안 좋아. 어. 가자!
찍혔어.
가라! 버터 잡아, 버터 잡아, 버터 잡아, 버터 잡아, 버터 잡아. 오케이. 좋은 잡고. 잡아, 이 녀석. 이 친구, 잡아버려. 넌, 넌 죽었고, 임마. 어? 일로 와, 얘들아. 어, 좋은 안 죽었어? 아, 이거, 하, 돌겠구만. 음. 하지만, 다크는 내 거라는 거. 어, 다크는 내 거라는 거. 다크는 내 거. 추룹추룹. 아, 근데 이게 top 밀리겠다. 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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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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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아, 느려! 아, 느려! 제발, top. 아. 아, 진짜 힘들다. 제발 너 거기다 또 죽지 말고. 제발 부탁이야. 본캐로는 시청자도 안 하시나? 네, 본캐로 안 합니다. 네, 본캐로 안 해요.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거를 팔고,
여우 무시하냐?
재앙의 검. 이걸 가자.
이래봬도 육식동물이거든.
그냥 미드에서 한번 한번 깔끔하게, 깔끔하게 딱 하고 끝내자. 어? 얘들아, 우리 또 갈렸는데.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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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Nice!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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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앞돌진! 톡, 탁, 착, 착. 야, 나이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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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얘들아, 끝내라. 저 무시해, 쟤네 무시하고 끝내! 끝내! 끝낼 수, 이길 수 있어! 나이스! 아, 나이스! 어? <laughs> 어, 멈췄네? 어, 어쨌든 이겼다. 와. 아, 너 너무 막 신나게 흔들어가지고 꺼졌어. 네, 어쨌든 여러분들 승리입니다. 승리, 엠브이피. 아, 아, 네, 한, 한 명, 한 분당 한 명씩 해드리고 있어요. 아, 지렸다리 지렸다. 어, 아유, 소리 크다. 아.